나의 자녀야, 사람 관계는 항상 어렵단다. 상대방이 있기 때문이란다. 내가 완벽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너를 반대하는 사람은 어디에나 있단다. 때로는 의연하게 너의 길을 가야 한단다. 다른 사람을 마음속으로 무시하고 우월감을 느끼라는 말이 아니란다. 너의 신념과 가치가 모든 사람에게 존중받을 수 없다는 뜻이란다. 모든 사람과 잘 지낼 수 없단다. 다른 사람의 시선을 외면할 수 없는 너의 심정을 안다. 사람의 인정을 받기보다 나의 인정을 받거라. 나의 사랑 안에 굳건히 서서 다른 이들의 적대감을 견뎌내거라. 너를 비난하는 사람으로 두려워 말거라. 너는 절대로 끝장나지 않을 거란다. 담담하게 너의 길을 가거라. 내가 너를 책임질 것이다. 사랑한다. 나의 자녀야. 회당에 있는 자들이 이것을 듣고 다 크게 화가 나서 산 낭떠러지까지 끌고 가서 밀쳐 떨어뜨리고자 하되 예수께서 그들 가운데로 지나서 가시니라. 누가복음 사 장 이십팔 절 삼십 절.